알았으니까 빨리 올려. 그래. 오, 좋아. 오, 빵 좋아, 빵 좋아. 오, 어이, 육자.
자, 이번 두 번째 영상은 그 경차에다가 0W30 오일을 넣었을 때 제가 받은 느낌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작년에 레이를 구입을 했죠. 이게 한 3리터 가치의 오일이 안 들어갑니다. 그리고 RPM도 엄청 고RPM을 쓰는 경차 엔진이죠. 90km 정도 달리면 거의 3000rpm, 2700rpm 넘고 3000rpm 붙습니다. 이런 엔진에다가 0W30 오일을 넣었더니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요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한 가지가 뭐냐면, 보통 엔진오일이 4리터 이상, 뭐 4리터 근처, 4리터 이상이나 4리터 근처 들어가는 엔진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엔진오일 양이 그 정도 되니까 뭐 점도가 깨진다는 현상은 발견하지 못했어요. 느낌을 받지 못했어요. 근데 이게 작년에 제가 레이를 구입을 해서 레이에도 사자마자 바로 넣어봤거든요. 근데 제 차 레이 같은 경우는 3리터가 채 안 들어가요. 한 2.8리터 정도밖에 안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 경차들이 원래 좀 열이 좀 많고 좀 약간 냉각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 보면 예전에 갖고 있던 구형 모닝이나 얘 지금 레이나 예전 모델들은 4기통이고 3기통인데 엔진오일 양 비슷합니다. 그런 게 아니고 일단 경차들은 냉각이 좀 안 돼. 진짜 확실히 그건 있어요. 경차 타보신 분들은 아는데, 일단 경차는 일단 괜찮았어요. 처음에 넣었을 땐 괜찮았는데 이게 한여름도 괜찮았어요. 그 레이가 3기통인데 넣어보니까 진동도 좀 적고 연비도 괜찮게 나왔어요. 근데 얘가 문제점이 뭐냐면 한 5000km 정도 주행을 하니까 처음에 넣었던 그 느낌들이 점점 사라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보면 엔진 오일이 빨리 변질이 됐다? 오염이 됐다. 그러니까 지 성능이 빨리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엔진오일 양이 적으니까 일단은 엔진오일의 피로도가 빨리 오는 것 같아요. 딱 찍어 얘기하면은 지크 제로 그 0W30은 뭐 경차 같은 경우에 여름에도 괜찮아요. 근데 괜찮은데 빨리 오일이 피로도가 와서 교환 주기를 좀 빨리 지켜주는 게 좋지 않을까. 확실히 좀 5000km 딱 넘어가니까 이제 진동도 좀 심해지고 연비도 살짝 안 좋게 꺾이더라고요. 그러고 차도 부드럽긴 부드러운데 차가 안 나가요. 어차피 뭐 경차가 얼마나 잘 나가겠냐마는 하여간 그 와중에서도 더럽게 부드럽기만 하고 차는 되게 안 나가요. 힘없이. 그러니까 힘이 없어요. 이게 힘이 없는 것 같아요, 일단은. 그래서 경차에도 0W30을 겨울엔 넣어도 뭐 전혀 상관없고 여름에도 넣어도 되는데 여름에는 그냥 비추합니다. 그리고 <laughs> 중요한 건 7000km 절대 넘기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. 느낌이 딱 와요. 한 5000km 넘고 6000km 정도 되면 아, 이게 엔진을 갈 때가 됐구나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경차에다가 0W 엔진오일 넣고 타보니까 오히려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 아, 이 경차에는 오히려 고점도 오일을 넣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제가 벌써 그렇게 넣어보고 지금 타고 있습니다. 고점도 오일에 대한 이 리뷰 영상은 제가 최대한 빨리 다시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. 뭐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설명을 했는데 뭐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라서 일단 좀 헷갈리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제가 말이 틀린 것도 있을 겁니다. 근데 일단 뭐 일반인의 입장에서 느낌을 얘기한 거니까 그럼 뭐 너그럽게 봐주시고요. 그리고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허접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